게이트 열렸습니다. 서울 사경주입니다. 국내산 5등급 말들의 1400m 승부입니다. 한가운데 5번 이클립스 에지, 코지 기수와 함께 5번 이클립스 에지가 앞서 나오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안쪽에 있는 두 마리 만만치 않습니다. 3번 한강 캡틴과 2번 새로운 가이, 그리고 6번 영원 자이언트와 7번 원더풀 노던까지 선두권이 경주 초반부터 아주 치열하게 전개되고 있습니다. 그대로 1번 천지 스카이가 따라붙고 바깥쪽 10번 거센 여제가 추격하고 있습니다. 한가운데 있는 5번 이클립스 에지, 안쪽에 있는 3번 한강 캡틴, 다시 바깥쪽으로 6번 영원 자이언트, 5번, 3번, 6번 세 마리 일렬 횡대로 3코너를 돌기 시작했고 그 뒤를 2번 새로운 가이와 7번 원더풀 노던이 4, 5위, 10번 거센 여제, 9번 서머파티, 1번 천지스카이, 11번 라이징모가 중하위권, 4번 스터닝머니와 8번 썬더스톰이 최하위 그룹 형성했습니다. 4코너 돌고 있습니다. 선두는 안쪽 3번 한강 캡틴과 한가운데 5번 이클립스 에지, 6번 영원 자이언트까지 세 마리 계속된 선두 접전 펼치면서 4코너를 돌아 직선주로로 진입했습니다. 안쪽에는 3번 한강 캡틴입니다. 바깥쪽에서는 5번 이클립스 에지와 6번 영원 자이언트가 따라붙는 가운데 외곽에서는 7번 원더풀 도던과 10번 거센 여제까지 추격하고 있습니다. 가장 안쪽에 있는 3번 한강 캡틴, 그러나 바깥쪽 7번 원더풀 노던, 관심 모으는 7번 원더풀 노던이 씨씨웡 기수와 함께 막판 좋은 탄력을 보여줍니다. 7번 원더풀 노던의 안쪽을 노리는 4번 스터닝머니, 바깥쪽은 11번 라이징모, 선두 7번 원더풀 노던입니다. 7번, 4번, 11번 직선주로 역전에 성공했고 막판 탄력을 보여준 두 마리 4번 스터닝머니와 11번 라이징모가 2, 3위로 결승선을 통과했습니다.